이 차량은 싼타페 CM이고요. 지난번에 오셔가지고 기존에 벌써 그게 한 두 달, 세 달 됐나요? 작년에 했나 우리? 겨울에 했었나? 라파세나풍파워?
2월 달에
2월달에. 2월달에 라파세나풍파워 7개 패치 작업을 했던 차량인데, 이 차량에 이상하게 특유의 또 매연이 잘 안 잡히셔서 다시 저희 한 달 전인가 방문하셔서 라파 플러스 원으로 다 교체를 하고요. 플러스 에너지 접지, 그리고 그때 흡기 하나 배기 하나 하시고 운행을 하셨죠.
배기 두 개.
흡기 하나 배기 두 개 하고 운행을 하셨는데, 그동안 한 달여 운행해봤으니까 어떤 효과가 좀 달라진 게 있었던 게 어떤 게 좀 있었죠, 선생님?
출력도 좋아지고요.
네, 출력 좋아지고
진짜 차가 너무 날라다니는 느낌.
차가 날아다니는 느낌. 그러니까 엑셀 반응이 빨라서 조금만 밟아도 쑥 나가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싼타페 CM이 제대로 먹더라고요. 저희가 작업을 좀 많이 했는데 보면은 효과들을 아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좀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셔서 무동력터보회오리 흡기 라인에 2개 정도 더 추가를 해서 장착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작업 중이고요.
일단 이렇게 설치하시고 또 한번 타보시고, 저희 또 매장 옮기시면 또 언제든지 왔다 갔다 하시면서 들리셔서 또 보시고 하면 되니까요. 하여튼 또 설치 후에 그 한번 도로 영상 한번 또 타가지고 한번 도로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남양주 별내동이고요. 무동력 터보 회오리는 서울경기 총판을 맡고 있고, 라파 플러스 원, 라파 플러스 원은 전국 총판점인 피니시 모터입니다. 오늘 고객님은 싼타페 CM, 일전에 아까 제가 그 설치 전에 설명드린 대로 일전에 라파세나풍파워 7개 패치 하나 장착하시고, 초창기에는 매연을 좀 잡았지만 나중에 좀 매연이 다시 또 나오는 그런 불편함을 호소하셔서 저희 라파플러스-1 7개, 7개로 다 교체하시고요. 플러스에너지접지 하나 하시고, 그리고 업그레이드 때문에 무동력 터보 회오리를 흡기 하나 배기 하나 하셔서 지난 한 달 동안 운행을 하셨는데, 고객님께서는 매연도 기존 거보다 훨씬 많이 잡혔고, 그리고 출력도 많이 향상이 돼서 차 너무 기분 좋게 타셨는데, 계속 한 달 내내 고민을 하신 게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은 고민을 하시다가 오늘 시간이 돼서 저희 사무실에 방문하셨는데요. 흡기에 2개 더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총 무동력 터보가 흡기 3개, 배기 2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동력 터보 5개, 라파플러스-1 7개, 그리고 플러스에너지접지, 거의 풀세트로 설치하시고 지금 도로주행 나왔습니다. 사장님, 지금 요거 잠깐 한 7, 8분 운행했는데 좀 느껴지시는 게 좀 2개 더 장착을 했는데 좀 틀려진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사장님?
스타트 할 때 좀 더 부드럽게 나가고요.
네.
그리고 하여튼 업그레이드 하는 게 훨씬 좀 더 좋아졌어요.
훨씬 업그레이드 한 게 훨씬 더 좀 좋아진 것 같다. 그 2개 무동력 터보 회오리 2개가 더 들어가는데 피부로 틀려진 게 차 운전하시면서 느껴지신다는 거잖아요. 저희가 뭐 말씀드렸다시피 무동력 터보 중에는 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효과가 안 나오는 게 아니라 효과도 정말 상당히 잘 나오게 좋은 제품으로 만들었습니다. 저희 경북 본사에 계신 우 대표님이 정말 연구 많이 하셔서 좋게 만들어냈고, 네, 직진 고개 넘어가시면 돼요. 네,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네. 일단 고바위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상당히 고바위인데 화면상으로는 뭐 별로 안 되게 보이지만 고바위가 상당합니다. 각도로 봤을 때 한 상당하다고 해도 한 25도, 30도 정도는 될 것 같네요.
슬슬 올라가네요. <laughs> 예, 예.
잘 올라갑니까? 네, 힘도 안 써도 잘 올라.
뭐, 악셀 별로 밟지도 않아도 잘 올라가네요.
네.
효과 제대로 보고 있는 차량입니다.
진짜 업그레이드 됐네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시에는 비용이 별로 많이 발생 안 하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무동력 터보 회오리는 승용차용으로는 개당 6만원에 하고 있고요. 1톤 정도는 개당 8만원, 그리고 대형 덤프는 개당 10만원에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가시다가 편할 때 1차선으로 들어가셔서요. 저 고개 넘어가셔가지고 유턴해서 다시 내려올 겁니다. 아우, 지금 옆에서 느껴도 사장님 엑셀을 그냥 깔짝깔짝만 해도 차가 바로바로 반응하고 그러네요, 사장님. 요번에 살짝 좀 더 밟은 거고.
됐어요, 지금.
네, 지금은 또 뗐습니까? <laughs> 차가 그냥 막 굴러다닙니다.
앞차를 그냥 따라가고.
<laughs> 앞차를 그냥 막 따라가요. <laughs> 지금도 떼고 계신 거고, 지금 보면 발바닥 지금 살짝 고발도 떼고 <laughs> 브레이크 밟아야 되고.
안 밟아서 지금도. 예. 지금 살짝 밟았어요. 이거 또 브레이크 밟았어요.
자, 운전이 엑셀을 조금만 밟아도 차가 잘 나가는 부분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운전하시면 연비는 상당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사장님은 <laughs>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신다면 저희가 매장을 이전을 해서 마우라에 중통 정도에 하나 정도만 더 들어가도 상당히 또 틀려질 겁니다. 저희는 이렇게 차츰 업그레이드 하게끔 만들어 드립니다. 왜냐하면 초반 비용이 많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고객님들이. 이런 내리막에서는 어느 속도 되면 그냥 엑셀 뛰고 다니셔야 돼요.
저는
오히려 속도가 올라갑니다, 내리막에서.
발을 뗐잖아요.
이렇게 발 뗐는데 속도 게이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이런 현상.
RPM은 800. <laughs>
RPM은 지금 뭐 800 쓰고, 자, 요 밑에서 신호인 데서 유턴 해갖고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절로 굴러가네.
네. 그러니까 운전이 많이 편해지는 거예요.
브레이크만 밟아야 되네.
네. <laughs> 저절로 굴러다니니까 앞으로는 <laughs> 브레이크만 밟아야겠다.
<coughs>
이렇게 말씀까지 해주시네요.
여기서 유턴이?
네, 여기서 유턴하시면 됩니다. 스포티지 차량 뒤에 세우셨다가. 연비 체크도 혹시 한번 해보셨나요, 사장님? 그것까지는 잘 안 해보셨죠?
안 해봐갖고.
트림 연비가 했을 때 평균 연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달기 전에가 몇 킬로 찍고 계신지 모르셔가지고 모를 수도 있겠네요.
음,
그죠? 연비도 상당히 좋아진다는 데이터를 많이 받아요. 산타페 CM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저는 연비는 신경 안 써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연비를 많이 신경 쓰거든요.
저는 그냥 주유소 가면 가득,
<laughs> 그냥, 가득, 가득 넣어주세요.
네,
그냥, 이렇게.
한 번도 뭐 5만 원, 3만 원 넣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하시게 되면 차가 그냥 엑셀을 밟아야 기름을 떼서 차가 굴러가는 건데, 엑셀을 살짝살짝만 밟고, 밟아도 차가 나가고, 가볍게 흘러나가고, 그리고, 달기 전보다 엑셀을 살짝 밟았는데도 나간다는 거는 그만큼 기름을 덜 떼고도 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연비는 무조건 좋아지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저희 자체 하는 게.
이제 인천에서 의정부 출퇴근하는데
네.
일주일 못 탔었는데 지금 일주일 넘어 타요.
아, 원래는 일주일 못 탔었는데 지금은 일주일 넘게 타신다.
예, 예.
네.
그거밖에 몰라.
네. 아니, 그 정도만 해도 일단.
똑같은 거리, 매일 똑같은 거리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오일하고 한 번 오면 기름이 떨어졌었는데 지금은 일주일 타요.
아, 5일하고 한 번 가면 기름이 다 떨어졌었는데 지금은 일주일을 타신다는 얘기네요.
예.
그것만 해도 상당한데요, 사장님?
어이구, 막, <laughs> 웅 하고 뻥 이래요.
못 나가서 한 달인데요. <laughs> 직진 가시면 됩니다. 그래도 장거리 운전하시는데 운전이 많이 편해지셨죠?
예.
네. 지금 뛰셨고, 지금 살짝 밟으셨고, 일단 기어 변속이 언제 되는지 모르게 싹싹 넘어가네요.
예. 안 내려와요.
네.
근데 계속,
<laughs> 속도가 안 내려와요.
예.
<laughs> 안 밟았는데.
안 밟았는데 지금 쫙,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지금 고객님이 말씀하시는 것만 듣고 믿으시면 됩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지금 차량이 이렇다라는 걸 갖다 설명을 해주는 위주고요. 저희 고객님들이 설치를 하시고 비용을 들여서 설치를 하시고 효과가 없다면 지금 이런 말씀을 안 하실 거 아니에요?
5,
그냥 안 밟아도 차가 막 굴러가니까. 지금 여기는 내리막인데 80에서 계속 그냥 갑니다.
7, 8, 9, 10, 10초, 10초인데도 안 내려와요, 80에서.
내리막이기 때문에 그냥 오히려 속도가 더 올라가죠. <laughs> 그러니까 브레이크로만 잡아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지금 설치하고 싶은 사람들 있으면 한번 차 켜주고 한번 타보라 그러세요. 그래야 믿지. 이거.
시간이 무슨 만나서.
<laughs> 알겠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이 모르는 사람은 그냥 탈 줄만 알지 안 나가는지 뭐 어쩐지 모르더라고요.
그렇죠. 몰라요. 그냥 내 차가 이런갑다 하고 그냥 타시는 거예요.
네. 혹시라도 남의 차 한번 딱 운전해보면 와, 이 차가 잘 나오는구나.
네.
늦게야 이렇게 하는 걸 알지.
네, 맞습니다.
저절로 절절절절 굴러가는.
그러니까요. 그래서 시내 주행에서도 연비가 상당히 좋아져요. 왜냐면 많이 밟을 일이 없으니까. 평지나 약간 내리막 이런 데서는 그냥 엑셀 조금씩만 밟고 다녀도 되고, 그냥 속도가 어느 정도 나면 엑셀 띄고 다니고 브레이크로 속도 조절하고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 그냥 연비 주행이 자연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차가 잘 나가기 때문에. 6월 10일 날경 이전을 해서 6월 10일부터 뭐 인테리어 좀 하고요. 6월 23일 날 저희 남양주 별내 라파플러스-1 전국 총판점이 확장 이전합니다. garage를. 리프트도 하나 넣어서 이제 무동력 터보의 그 마후라 쪽에 추가 설치를 할 수 있는 부분도 다 되는 부분이고요. 앞으로 더 고객들을 좀 편하게 모시기 위해서 어떻게든 사무실을 얻고 창고를 얻어서 이전합니다. 라파플러스-1 신제품이 워낙 효과가 좋고 반응이 좋아서 가격 대비 상당히 효과가 좋아서 고객분들이 많이 찾아주셔서 그만큼 또 고객님들 때문에 저희는 사무실 이전을 더 빨리, 원래 올 가을쯤 계획을 잡았었거든요.
<laughs>
근데 이렇게 빨리 이전하게 됐습니다. 지금 여기서 내려가시면 길 건너편에 저 끝에 쪽에서 좀 진회색이죠. 좀 어떻게 보면 멀리서 보면 까맣게 보이는데 저 까맣게 보이는 저 건물로 이전을 합니다. 여기 보이는 건물입니다. 앞으로는 저 매장에서 고객님들을 만나 뵐 겁니다. 아우, 사장님 차 너무 잘 나가는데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이거 고속도로 가면 날아다니겠네, 사장님, 이거.
안 그래도 밟았다면 120, 130 막 올라오고.
<laughs> 살짝만 밟아도.
예, 좀 더 밟으면 뭐 50, 60 막.
아, 거의 뭐 제가 봤을 때는 신차 뽑았을 때 신차 수준으로 엔진 성능이 다 개선이 된 것 같은 정도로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
진짜.
마음이 딱 드네. <laughs> 차가 안 나가서 엄청 신경 썼었는데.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참 마약 같은 거예요. 한번 그걸 느끼게 되면 어쩌다 남의 차 한번 운전하면 답답해서 운전을 못 하겠더라고요. 저희도 어떻게 하다 남의 차 운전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신차라고 하더라도 이걸 해보면 답답해서 엑셀을 밟아도 한참 있다가 그것도 반응을 하고 이러는데, 네.
지금 엑셀이 더 가벼워졌어요.
더 가벼워졌죠.
예.
네.
힘이 안 들어가네.
네. 하여튼 고객님, 오늘 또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벌써 저희 세 번째 만났습니다.
예. <laughs>
다음에 또 계속 저희는 자주 뵐 겁니다. 안전운전 하시고, 효과 많이 보십시오, 사장님.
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